네, 드디어 첫 기체를 build를 해볼 거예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부품은 이렇게 준비를 했고, 프레임은 네, 스피드비 요거 마리오 5로 해서 build를 해볼 건데, 제가 처음에 좀 build를 하려고 딱 폼을 잡았는데 헷갈렸던 게, 이 나사가 이거 보고 만들면 되는데 여기에 나사를 끼워야 되는데 이 나사가 규격이 이게 여기는 뭐 M3 16 들어가고 여기 M3 12 들어가고, 그래서 여기에서 이 나사에서 뭐가 M3고 이게 뭐가 10인가 이게 좀 많이 헷갈려 갖고 이것 때문에 좀 많이 헷갈렸거든요. 나사 규격이 뭔가 이게. 스피드 마리오 홈페이지에 가서 그 부품 구성란을 봤는데 나사 규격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4개. 아, 이걸 보니까 제일 긴 게 25고 그 정도 짧은 게 16이고 여기 나와 있더라고요. 대충 눈대중으로 보고, 아, 저거 보고 이제 나사는 저렇게 생겼구나. 그 전에 자로 제가 한번 재봤어요. 이 길이를, 이거 길이를 직접 재봐. 얘가 대충 20, 나사 길이가 25mm 정도 나오는데, 아, 이게 그 미리수인가 봐요. 길이를 말하는 건가 봐요. 맞더라고요. M3 16짜리도 이거 길이가 얘는 16이네. 얘 16이네. 이게 M3 16 스크루인가 봐요. 아무튼 처음이다 보니까 다 헷갈렸어요. 이런 게 다 헷갈리더라고, 모든 게 다. 그래서 조립을 일단 해보려고 합니다. 조립 설명서를 띄워놓고 조립을 해볼게요. 일단은 밑에 하판이 이건가? 이게 밑에 하판인 거고, 그리고 위에서 내려 꽂는 게 얘인 거고, 얘는 다리고, 얘는 뭐지? 여기 없는데? 중간 얘는 뭘까요? 다시 나오나? 얘는 뭐야? 얘 세 개지? 얘가 밑에, 얘가 제일 밑에 까는 애, 얘가 중간, 얘가 제일 위, top, 중간, 바닥. 다리가 짧은 게 있고 긴 게 있는데, 얘가 짧은 거, 이렇게 짧은 거 맞나? 긴 거. 이게 저 아무런 정보 없이 그냥 하는 거라 맞는지 틀린지는 모르겠지만 뭐부터 먼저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Back arm, front arm. Front arm이 짧은 건가? 아, 그러네요. Front arm이 짧은 거네. 이게 맞나 모르겠네. M3 꼈어요. 16짜리 꼈고 12짜리? 어느 게 10이지? 이건가? 12짜리가 어느 거냐? 나사가 제일 큰 게 25. 아하, 나 돌겠네 진짜. 아, 그 얌전히 뜯을걸. 이게 몇 개야? 몇 개 있어야 되는 거야? 와, 못 찾겠다, 못 찾겠다. 아, 이게 쬐끄만, 하필이면 쬐끄만 나사가. 이거 시행착오라고 해야 되나? 그냥 제가 덤벙대서 그런 거가 맞는 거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나사 비닐에서 나사 뺄 때 저처럼 이렇게 뜯으시지 말고 얌전하게 가위로 잘 잘라서 넣어놓으시라 라는 말씀. 저처럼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가위로 잘 잘라갖고 잘 보관하시라. 그런 의미에서 이거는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아무튼 이 판은 이거였지? 12짜리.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얘는 꽉 안 조여주고 그냥 계속 헛더네요. 계속 끝까지 조여주는 개념이 없네. 이거 조립했고, 다리 꼈고, 중간 거 꼈고, 얘도 껴준다. 드라이버로 좀 매준다. FPV는 맨날 땅에 꽝꽝 박으니까 프레임을 단단하게 조여주는 게 맞겠죠? 맞나?
이거 두 개랑 이건 여기다 끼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 왼쪽, 어느 게 왼쪽이야? 왼쪽, 오른쪽. 이거 안 맞? 그리고 고프로 하는 거랑 너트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랑 네, 1차 완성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는 여기다가 FC랑 ESC 넣고 안테나 달고 카메라, 여기다 카메라 넣고 상판 딱 닫는 거까지. 아, 상판 닫기 전에 모터도 달아야지. 모터 달고, 그거는 다음 과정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기체 프레임 자체의 빌드는 1차 빌드는 끝난 것 같습니다. 이게 어렵지는 않은데 설명서 보고 하면 되는데, 이 나사들이 약간 헷갈리는 거랑, 그리고 1편에서 보여드렸던 이거가 있으면, 이 육각 렌치가 있으면 편한 것 같아요. 얘로 윙 한번 해주고 마지막에 마무리 꽉 조이는 건 얘로 꽉 조이고, 이게 있으면 편한 것 같아요. 롱 노즈 중간에 한번 있으면, long nose 있으면 편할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